거대 아파트 그 사시는 분들까지도 그렇게 아주 열렬히 환영해 주시니까 정말로 뭐 아주 가슴이 벅찼습니다. 가슴이 뭉클해서 정말 뭐 예.
앞으로 올해 이렇게 이룩한 성과만큼 빠른 속도로 더 큰 성과를 바라는 우리 인민들의 마음이고, 이 숙소 뭐 대통령께서는 세상 많은 나라 이렇게 돌아보시는데 그 뭐 발전된 나라들에 비하면 우리 숙소라는 게 초라, 초라하지요. 우리 최대로 이렇게 지난번에 오월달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우리 판문점 우리 지역에 오셨다는데 너무나 그 장소와 환경이 그래서 제대로 된 영접을 해드리지 못해서 그게, 그리고 또 식사 한 끼도 대접해드리지 못하고 그게 늘 이게 가슴에 걸리고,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오늘 이렇게 오셨으니까 우리 비록 수준은 좀 낮을 수 있어도 최대 성의를 다해서 성의를 마음을 보인 이게 숙소고 또 일정이고 하니까 그래서 뭐 우리 마음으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.